うん。えー。いっぱいいる。お菓子食べてから。
아니, 왜 그래? 맛있으니까?
코리아 제가
이렇게 하니까 맛있어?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
물 안 마셔?
응?
오늘.
お菓子食べてからこれ。
全部全部食べてからお茶飲むの？ 전부 다 먹고 물 마신대요. 전부 다 먹을 수 있어. 어?
サーモンみたいに。
응?
サーモンのみたいに。
サーモンみたいに。あ、全部食べてから、まあ、最後に飲むの？
そうそう。
아, 사몬 먹방 때처럼 전부 다 먹고 나서 물 마실 거래요. 다 계획이 있네요. 全部食べれるの？ 아니야. 너무 빨리 먹어. 빠르다. 빠르다. 빠르다.
うん。
飲まない。안 마셔? 응. 어? 거짓말이야? 웃어?
うん。
에? 에? 全部食べてから飲むって言ったじゃん。
<laughs> やっぱり飲む。
あ、口をしなかった。
괜찮아.
うん。
전부 다 안 먹어도 돼.
うん。
全部食べなくてもいいよ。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
味が、味が、味が冷たい。
왜? 아지같이 멘트. 맛이 찹대요. 무슨 소리야?
なんか、丸いのが入ってる。
응?
丸いの。何これ。
동그란 게 들어가 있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
아깝다.
よっしゃ。よっしゃ。また食べる。
높아. 어? 뭐 같아? 아, 하지 마.
壊れちゃう？
응.
歯が？
응, やめて。
歯が壊れちゃうの？
응.
取っちゃう？
응. 이가 부서진다고 그러네요.
ああ、くるくるしてて。ママ、なんか茶色いのあるじゃん。ピ。